네, 오늘은 제가 어제 말씀을 좀 드렸는데, 붙어볼 만한 경주. 우리가 실전에서 이제 배팅을 해서 얼마나 이길 수 있느냐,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해요. 근데 대부분 분들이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대부분 분들이 고배당을 이제 지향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지향한다, 그 고배당을 맞추고 싶다라는 그 열망이라는 부분은 내가 정말 소액을 투자해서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근데 그 고배당이라는 것에 숨겨진 함정이죠. 함정은 뭐냐면 그만큼 배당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들어올 확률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배당이 높다는 거예요. 근데 우린 거기다가 배팅을 해서 적중을 해야, 적중이 돼야 한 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 고배당 하나 맞추기 위해서, 적중하기 위해서 수많은 자금, 나의 소중한 자금을 손실을 보고 그 맛을 보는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좀 적중할 수 있는 경주, 배당을 떠나서 좀 적중할 수 있는 경주, 이런 경주를 좀 붙어볼 만한 경주, 이렇게 편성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설경마, 토요경마 5경주하고, 그리고 일요경마는 7경주, 그리고 하나 더 해서 일요경마 5경주는 제가 한번 노려보고 싶다, 이런 표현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 세 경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경마, 토요경마 5경주로 가겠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5경주, 토요 5경주입니다. 한 5분 해서 15분, 짧게 15분 안에 끝내보도록 할게요. 5등급 1300m 경주고요. 총 9두가 출주합니다. 총 9두가 출주하는데, 이번 경주는 요걸 요렇게 갈까요? 먼저 한번 가볼까요? 인기도로 갑시다. 인기도로. 이번 경주는 완벽하진 않겠지만 이게 2번마 레전드선과 6번마 벌교 베리타스, 요 두 마필이 인기마일 거예요. 2번마 레전드선은 데뷔 전초부터 2세마 때부터 짧은 감을 보였죠. 선두권을 완벽하게 장악하지 못하고 4차권도 오고 3차권도 오고 아쉬움을 줬던 말입니다. 근데 의외로 좀 6등급 고별전이 따라가서 선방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최근 두 번의 경주를 보면 레전드선이 발주가 좋음에 불구하고 따라가는 전개를 선택해서 두 번 다 깨지고 맙니다. 근데 6번마 레전드선은 순발력만큼은 돋보이는 마필. 지금 따라가려고 노력하는 것은 인정하지만 이 경주에서도 과연 따라갈 것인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자, 6번마 벌교 베리타스란 마필이 지난 데뷔전에서 선방을 하고 승급전의 인기 1위마로 대두가 됐던 말인데 그 경주에서 깨진 겁니다. 승급전에 깨졌는데 무엇 때문에 깨졌는지 우리는 좀 확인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의 가능성 있는 5번마 아치러너, 이건 뭐 기본마입니다. 결정력에 아쉬움이 있는 말이고, 고스트울프는 뭐 데뷔전은 정말 인상적이었는데 이게 그 재검 오랜 공을 가졌어요. 오랜 공을 갖고 있는데 재검 때 보면 아직 좀 힘이 덜 찬 모습이에요. 데뷔전에 보여준 막강 추입력이 나오지 않았던 부분인데 이런 건 현장 컨디션을 좀 살펴볼 필요 있겠고요. 9번마 동진불패는 제가 가끔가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주행심사를 보고 약간의 좀 설레임, 흥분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데뷔전에 놓고 때렸다가 깨졌고, 뭐 지난 경주는 인기를 끌고 선발하고 이번에 승급전에 도전합니다. 9번마 동진불패도 충분히 경쟁력 있다, 이렇게 좀 평가되는데요. 자, 2번마 레전드선이란 마필을 말씀을 좀 드렸어요. 저는 2번마 레전드선 이번에도 따라갈 수 있겠지만 이번에 이런 편성에서 과연 따라가나? 발주가 좋음에 불구하고 따라가서 깨졌는데 신영철 교수입니다. 저는 뭐 선행 승부가 가능하다 이렇게 평가돼서 2번마 레전드선은 깨질 때 깨져도 놓고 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고요. 강력한 인기마 6번마 벌교 베리타스란 마필인데요. 저는 이 마필을 좀 덜 보고 싶다라는 차원에서 이 경주를 들고 나왔어요. 제가 그 주행심사 보고 띄워줄 마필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얘가 그 여력감이 있었다고는 하지만 그 마지막 끝걸음이 좀 무뎌졌죠. 무뎌졌습니다. 13초 9가 있어요. 13초 9를 뛰었는데 무엇 때문인지 계속 쳐다봤는데요. 발을 잘 못 바꿉니다. 이때도 인기 1위만데 8두가 단출한 편성이었어요. 8두의 단출한 편성인데 민트플레이가 인기 꼴찌고요. 그 다음에 동착이나 착변이 됐죠. 얘가 원래 3착으로 왔던 겁니다. 벌고베리타스가 3착을 왔는데 얘가 인기 꼴찌에서 두 번째인 베스트팔콘이 4착을 왔는데 이 벌교베리타스가 안으로 기대면서 착변이 된 겁니다.
근데 그 마지막 결승전에서 왜 그랬을까요? 말이 발을 못 바꾸니까 안으로 기댔던 거죠. 제가 이 경주에서 벌교 베리타스 경주에서 제가 이때 놓고 때렸던 말이 이 베스팔콘입니다. 얘가 발주 능력이 아주 탁월하지 않고 얘는 그 좀 짧은 감이 있었어요. 근데 야, 이 경주에서는 선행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놓고 했는데 결국은 깨지고 말았습니다. 벌교 베리타스란 마필이 지난번보다 분명한 것은 안쪽에 있는 2번마 레전드선이 마음먹고 선행을 간다면, 선두권을 장악한다면 이 레이스는 좀 더 빨라질 거라고 봐요. 베스팔콘이 끌었던 레이스보다 이 레이스가 더 빠르다라고 평가되는데 발을 잘 못 바꾸는 마필 중에서 잘 뛰는 말도 있습니다. 잘 뛰는 말도 있는데 그렇지 못한 말들도 있다는 거죠. 힘으로 뛰기 때문에. 그래서 6번마 벌교 베리타스는 이번 경주는 좀 더 좀 한 번쯤 좀 더 검증이 필요한 마필 아닌가라고 좀 평가됩니다. 거기에 이제 상대마로 5번마 아치 러너 그리고 고스울프를 한번 살펴보고 싶고요. 뭐 가장 주목해야 될 마필은 얘죠. 얘가 그 연습주행 때 보면 정말 그 마지막 결승선까지 제어함에 걸음이 나쁘지 않았다라고 평가했던 말입니다. 앞과 뒤를 모두 겸비했죠. 지난번에 보면 발을 조금 매끄럽지 발바꿈이 매끄럽지 않더라고요. 좀 그런 부분은 걱정이 되지만 승급전에 하지만 뭐 따라가도 문제가 없다라고 좀 평가돼요. 그래서 자, 오경주는 뭐 결론은 저는 이렇게 배팅을 하고 싶습니다. 2번마 레전드 선을 놓고 2번마 레전드 선을 놓고 지금으로서는 뭐 외곽에는 승급전에 도전하고 있는 9번마 동진불패입니다. 2번, 9번 마건. 거기에 뭐 방어선이라 그러면 5번마 아치러너 요까지 열어놓고요. 나머지를 고민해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일요 7경주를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제가 5경주는 배당을 한번 노려보고 싶기 때문에 마지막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 5경주입니다. 일요 5경주는 세계일보배 1200m 경주입니다. 여기는 국산마들 간의 대결입니다. 그렇죠. 인기마 접전 이렇게 보이네요. 9번마 대한질주, 이게 뭐 완벽하진 않아요. 인기도가. 대한질주, 빅스고, 돼지초이스, 라운탄맨 이렇게 팔리네요. 자, 이경주는 저는 이 경주에서 제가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말은 7번마 대지 초이스란 마필입니다. 부담 중량이 57이라 하지만 이 말은 좀 뭐 저한테는 좀 사연이 많죠. 저한테는 사연이 많은데 제가 2000m는 안 될 것이다 라고 딱 1800까지다 라고 생각했는데 2000m를 뛰고 들어왔습니다. 저를 좀 비웃었죠. 이때 당시에는 말리부별인가요? 얘도 추천을 했는데 데지 초이스를 추천을 안 했죠. 아마 클리샨 놓고 했나요? 레인킬러 놓고 했나? 아마 그럴 겁니다. 근데 데지 초이스란 마필은 얘는 그 어릴 때 보면 앞에도 갔었던 말이고 그리고 추입으로도 싸웠던 말입니다. 무엇 때문에 거리가 조금 늘고 이러면 못 뛰는 건가를 봤는데 얘는 그 앞다리 쓰임새가 좀 다른 말들, 좀 명마 기질이 없죠. 앞을 쓸 때 보면 좀 쭉 뻗어요. 그러니까 차는 힘이 좀 약하다는 겁니다. 앞에서 차서 힘을 당겨줘야 되는데 그런 힘이 좀 약해서 조금 1800까지용 아닌가라고 좀 평가했던 말입니다. 무엇보다 얘가 강점이라고 하는 것은 선취입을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다는 거죠. 순발력도 있는 말이고 뒤도 추입력도 좋은 말. 이 경주를 보면 1200m 경주에서 추입으로 싸워서 선방을 합니다. 이 경주는 비록 프로칸설한테 깨졌다고는 하지만 따라가서 1800m를 이겨냈던 말이죠. 8번마 데지초이스는 뭐 흙에 대한 반응은 전혀 문제가 없는 말, 이렇게 좀 평가하고요. 자, 안쪽에는 1번마 세네킨이란 마필인데요. 따라가서도 선방을 했지만 앞에 가면 무섭죠. 사실상 얘는 순발력의 강점을 갖고 있는데 1번 게이트를 배정받았어요. 더군다나 2억 기수입니다. 외곽에 그 라운탑맨이 있다고 하지만 이 세네킨이 앞을 놓칠까요? 안 놓칠 것 같아요. 라운탑맨은 이제는 뭐 많이 뛰었죠. 7살짜리 57입니다. 57인데 과연 얼마만큼 뛰어줄까? 요거는 이제 저는 뭐 지켜보고 싶다라고 표현하겠고요. 깨질 때 깨져도 세네킨의 앞선 장악, 요 부분은 우리가 좀 염두에 된다라고 평가되고요. 대한질주가 이제는 강력한 인기 1위마로 대두가 되는 것은 요 부분일 거예요. 요 부분. 대한질주가 앞에 못 가면 잘 못 탔어요. 잘 못 탔고 흙을 맞으면 그냥 뭐 꼬꾸라지고 그렇게 기복이 심했던 말이고, 장거리도 혼자 뛰어왔는데 앞에 가서도 깨졌던 말입니다. 단거리가 어울리는 마필이 맞는 거죠. 근데 9번마 대한질주란 마필이 지난 그 대상경주에서, 이게 국제신문배 대상경주인가요? 거기에서 3차권에 성공합니다.
그 장추열 기수가 이 말을 기승하면서 알게 된 것이죠. 외곽, 외곽, 외곽을 돌아서 마지막까지 근성을 발휘했기 때문에 1200m 거리 내놓은 만큼 강력한 인기만데, 얘도 단점이라는 것은 물론 제가 딱 출마표를 보는 순간에 야, 정말 게이트는 제대로 뽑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순발력이 뛰어난 말들과의 경주에서 뭐 얘도 발주 능력이 있지만 포지션을 잡기가 수월하지만 안쪽 게이트에 잘 뽑아서 안에 딱 갇혀버리면 이런 말들은 정말 마지막 결승선까지 처음엔 고민이 되는 거죠. 근데 이번에는 적절하게 잘 뽑았던 것 같습니다. 자, 9번마 대한질주의 단점, 저는 뭐 딱 한 가지라고 봅니다. 안에 갇혀서 뛰기는 어렵다. 자, 9번마 대한질주 충분히 노려볼 가치가 있는 말로 보시고요. 제가 한국경마가 이런 부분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단 하나의 문제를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하지는 않겠지만, 제가 이 대상경주 때도 빅스고를 보고 좀 노려보고 싶었던 겁니다. 아, 요때 보고 그랬나요? 좀 노려보고 싶어서 제가 가져갔던 마권인데, 빅스고란 말이 순발력이 있어요. 근데 끊임없이 따라가려고 합니다. 끊임없이 따라가려고 합니다. 자, 이때 똑같은 레이스라고는 하지만, 이때도 2000m인데 똑같은 레이스라고 하지만 얘가 먼저 나왔죠. 더검프보다 먼저 나왔어요. 근데 이동환 기수는 마방의 작전이니까 어쩔 수 없는, 마방의 작전이라고 봐요. 끊임없이 말하고 싸우는 거예요. 따라가기 위해서. 그러고 깨집니다. 이게 한국 경마의 현실이죠. 제가 보면 그때그때를 대응을 못하는 그런 아쉬움. 어떻게 보면 인기 리마가 정말 속절없이 깨졌던 장거리 레이스 2000m를 보면서 처음에는 이동환 기수를 욕을 하게 되죠. 근데 이거는 마방의 작전이라고 좀 봐요. 우라통이 터지는 겁니다. 이거는 누구를 위한 레이스인지를 모르는 거죠. 편성이 맞으면 앞에 가는 게 맞는 거죠. 편성이 맞으면 앞에 가는 게 맞는 거죠. 편성이 되는데 그걸 따라가려고 말하고 싸우게끔 만드는 기수는 나중에 보면 정말 한마디로 졸라 욕을 먹는 거죠. 정말 우리나라 그 외국 용병 기수도 많이 들어와야 되고 조교사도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 18개 마방인가요? 많이 비어 있습니다. 좀 빨리빨리 채워서 기수도 많이 들어오고 좋은 기수들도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용병 조교사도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됐든 빅스고도 거리는 줄었다고 하지만 얘는 전천후라고 보십니다. 단거리에서 이전에 보면 전천후다 이렇게 좀 평가됩니다. 자, 결론. 제가 또 이걸 또 짧게 하려다가 또 길어지는데요.
자, 이 세길보배는 저는 부산 대표마라고 평가하는 7번마 대지초이스를 중심으로 풀어가고 싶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거기에 상대마 이렇게 놓을까요? 7번 중심으로 9번 그리고 1번 12번 이렇게 좀 공략을 하고 싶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5경주로 가겠습니다. 자, 일요 5경주는 제가 한 노려보자라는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붙어볼 만한 경주. 저도 좀 이 경주는 아마도 뭐 현장에서 가겠죠. 승부로 가겠죠. 근데 자, 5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여기는 그렇죠. 아치클래스 그리고 지르크 요 두마필이 깜빡이로 팔리고 오늘 승급전에 도전하고 있는 4번마 참전인연이 인기 3위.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마방이죠. 여기는 좀 구멍수를 조금 넓혀보고 싶네요. 조금 넓혀보고 싶다. 이렇게 좀 편하겠습니다. 자, 이경주는 지워야 되는데 제가 아직도 좀 약합니다. 10번마 아만바로 루즈, 요 정도는 더 팔지 않을까? 더 팔릴 것 같은데요. 이 정도 배당보다는 조금 더 배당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10번마 아만바로 루즈란 마필을 우리는 한 노려보자. 자, 아만바로 로즈란 마필은 8번 뛰고 딱 한 번 우승을 했어요. 한 번 딱 우승을 했는데 얘가 발주가 빠른 말은 아닙니다. 발주가 빠른 마필은 아닌데, 그리고 또 단점이 있죠. 단점이 뭐냐면 이게 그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을 해서 들어왔을 거예요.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을 해서 들어왔는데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을 해서도 들어올 때 보면 말하고 싸웁니다. 단점이죠. 발주가 일단 좋지 않다. 발주가 그렇게 썩 좋은 말은 아니다. 그 다음에 중반에 말이 끈다. 이게 이제 단점이에요. 근데 얘가 지난 10월 달에 고착성 늦발을 합니다. 그래서 출주정지 2개월을 당했단 말이죠. 출주정지 2개월. 질병이 있어서 공백을 가진 말이 아니에요. 발주가 아예 나오질 않아서, 이 출주정지를 당합니다. 이게 좀 상습적으로 이런 말들은 정지를 줍니다. 근데 이 첫 주행심사, 그래서 두 번의 주행심사를 받으라고 해요. 근데 첫 주행심사 때에도 고착성 늦발을 합니다. 그러고 추입으로 왔는데 기록은 좋죠. 기록은 나쁘지는 않은데 이때는 이제 그 발진 불량, 출발 불량에서 다시 받아라. 두 번 다시 받아야 된다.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이때도 발주가 빠르지 않습니다. 요때도 보면 발주가 빠르지 않습니다. 근데 발주 이후에 나오는 중속감이 정말 좋죠. 어찌 보면 이 아만바로루즈란 마필은 발주를 제외한 나머지는 재검 때 보여준 것이 뭐 얘네들이 어서 말을 해, 제이모션, 그리고 발베니는 1등급에 있는 말입니다. 업타운 리즈, 이거 연습중입니다. 이런 말들이 최선을 다했던 것은 아닙니다. 근데 얘도 같은 맥락이죠. 근데 이경주가 한번 봅시다. 이경주가 누가 앞에 갈까요? 자, 먼저 3번마 포르투나가 앞에 갈 수 있습니다. 요거 앞에 갈 수 있어요. 1000m 앞에 가서 버텼어요. 뒤가 강하진 않죠? 버텼습니다. 그리고 따라가는 전개에서는 박살이 났고요. 따라가는 전개에서 박살이 났고, 연습주행하는데 따라가는 연습을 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 좀 망사는 가면을 씌우고 나옵니다. 끝걸음의 변화를 모색하는데 탄력이 그렇게 아주 썩 좋게 나오진 않습니다. 과연 이번에 따라갈 건지 아니면 다시 앞선을 장악할 건지 요번은 잘 몰라요. 그냥 앞에 가는 말이 강하지 않다. 그 다음에 9번마 청계기상도 팔리죠. 청계기상이 팔리는 이유는 뭘까요? 앞에 가면. 근데 제가 이신영 조교사도 조교사분들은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이 집에 이번 주에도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나오는 말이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여기서는 단독선입니다. <laughs> 끝이 조금 좋아졌습니다. 근데 그거를 야, 온리우 흙을 맞추고 따라가요. 출발하면서 그냥 제가 추천한 막건이 휴지 조각이 된 거죠. 안에서 흙까지 다 맞춰가면서 그래 <laughs> 그러니까 마방의 그 성향이 어떠냐 이런 부분인데, 박원웅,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 이것도 뒤져봤습니다. 박원웅 기수가 나이가 많죠. 이신영 조교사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과연 이 말이 어떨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기는 선행마가 3번마 포르투나, 그리고 외곽에 있는 9번마 청계기상이 앞에 갈 수 있는 경주예요. 그래서 결론은 얘네들이 안 나가면 누가 나갈까요? 저는 아만바로주가 발주만 조금 매끄럽게 끌어준다면 중속감도 좋기 때문에 아예 앞선까지도 나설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 결론. 자, 이경주는 한번 노려봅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자, 서울 일요경마 5경주입니다. 저는 10번마 아만바로로즈 얘를 놓고요. 자, 2번마 아치크레스를 공략을 해야겠죠. 그리고 5번마 지르콘도 공략을 해야죠. 따라가서 걸음이 좋아진 말들이 있다. 그래서 이게 정답이죠. 근데 얘가 발주 부분이 썩 매끄럽지 않은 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 방송 찍기 전에 오늘 아침에 좀 비가 왔는데요. 자, 3번마 포르투나, 그리고 9번마 청계기사, 둘 중에 하나. 얘네들 지금 따라가려고 연습을 하고 있는 말들인데 얘네들이 선행이니까 누가 하나 나가서 최근 주로 컨디션이 가볍잖아요. 그래서 선행이니까 요거까지는 맥시멈 좀 방어선에서 뭐 10번 놓고 3번, 9번 뭐 이런 거 받치는 거는 뭐 충분히 받칠 수 있지 않나요? 우리는 그래도 10번마 아만바로로 중심으로 해서 요거하고 여기에 좀 더 집중해보자, 이렇게 결론을 냈습니다. 오늘 이번 주가 이제 첫 방송이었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세 경주를 추천했습니다. 좀 좋은 결과가 있기를 좀 기대하겠고요. 더욱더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이제 토요경마 예상평과 일요경마 예상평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